늑대를 조심해. 아기 염소들아, 나는 너희들과 함께 놀 때가 제일 좋아.
엄마가 안 계신 동안 우리를 돌봐줘서 고마워, 라라뿡.
그런데 너무 신나게 놀았더니 배가 고프네.
맞아.
맞아.
배고프다.
내가 우리 집에 가서 맛있는 음식을 가져올게. 조금만 기다려. 아참, 그런데 내가 오기 전에는 다른 누구한테도 절대 문을 열어줘선 안 돼. 특히 늑대를 조심해야 해. 알았지?
알았어. 걱정하지 말고 갔다 와.
얘들아, 문 좀 열어보렴. 난 마음씨 좋은 아저씨란다. 너희에게 줄 선물을 가지고 왔단다.
라라뿡이 다른 누가 와도 문을 열어주지 말랬어요.
너희들에게 줄 선물을 가져왔는데 그냥 갈까?
어, 어떤 선물인데요?
뾰족한 바늘이 있고 병원 놀이를 할 때 쓰는 주사기야.
주사기, 주사기.
우리가 좋아하는 선물이 아니에요.
다른 선물도 있단다. 이번 선물은 뻐글뻐글 거품이 나는 비누란다.
비누, 비누.
그것도 우리가 좋아하는 선물이 아닌걸요.
예, 이번 선물은 아마 좋아할 거야. 이건 오른발 쑥, 왼발 쑥 하고 입는 바지란다.
바지, 바지.
우리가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이번 선물은 어떤지 잘 들어보렴. 이건 물건을 담을 수 있는 가방이야.
가방, 가방.
그것도 우리가 좋아하는 선물이 아니에요. 다른 선물 없어요?
그래, 너희가 아주 좋아할 만한 선물이 있지. 삐리리 삐리리 움직이는 장난감 로봇이야.
로봇, 로봇.
우와,
로봇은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선물이에요.
이 귀여운 것들, 난 늑대다.
늑대다! 늑대!
여기 구겨진 옷을 반듯하게 다려주는 멋진 다리미가 있네.
다리미, 다리미.
한 마리 찾았다.
여기 톡톡 물기를 닦는 수건이 있네.
수건, 수건.
예, 또 찾았다. 여기 소리가 나오는 라디오가 있네.
라디오, 라디오.
예, 또 찾았다. 여기 예쁜 소리가 나는 피아노가 있네.
피아노, 피아노.
예, 또 찾았다. 여기 머리에 쓰는 모자가 있네.
모자, 모자.
예, 또 찾았다. 어, 아이고, 배부르다. 이제 한숨 자야겠다.
늑대가 자고 있을 때 라라봉을 찾으러 도망가야겠어. 라라봉, 나쁜 늑대가 언니, 오빠 염소들을 잡아먹었어.
뭐라고? 조금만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아기 염소들아, 무사했구나. 어서 가서 돌멩이를 가져와. 나쁜 늑대가 깨기 전에 늑대의 배를 돌로 가득 채워놓자.
아유, 아유, 목말라. 우물에서 물 좀 마셔야지. 에, 에, 많이 먹어서 무거운가? 배가 돌덩이 같아. 아, 아유, 아이고, 무거워라. 으, 아유, 늑, 늑대 살려!
야호! 늑대를 물리쳤다!